복된 아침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애곡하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이요 염소가 일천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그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사가 악하며 그는 갈멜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광야에 있어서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열 소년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이같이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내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상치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고하리라. 그런즉 네 소년들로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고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 아들은 누구뇨? 근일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 어디로서인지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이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서 이 모든 말로 그에게 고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소년 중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고하여 가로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사자들을 보내었거늘 주인이 그들을 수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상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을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 준비한 양 다섯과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을 취하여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내 앞서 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 남편 나발에게는 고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유벽한 곳으로 쫓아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것 중 한 남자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의 앞에 엎드려 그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가로되 내 주여 청컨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으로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니이다. 여종은 내 주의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사시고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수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에게 가져온 이 예물로 내 주를 좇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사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내 주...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수하셨다든지 함을 인하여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신 때에 원컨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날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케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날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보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지 아니하였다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 같은 잔치를 그 집에 배설하고 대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다소간 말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가 깬 후에 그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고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다윗이 나발의 죽었다 함을 듣고 가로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욕을 신설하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로 자기 아내를 삼으려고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다윗의 사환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일러 가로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그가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가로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사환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사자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취하였더니 그들 두 사람이 자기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 나눌 제목은 다윗의 약점 다루기, 선하신 하나님의 다윗의 약점 다루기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광야에서 그 특별히 마온 황무지이죠. 마온 황무지에서 어떤 양떼를 특별하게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양떼, 그 양떼 주인이죠. 그 양떼 주인이 그 양떼의 털을 깎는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어, 음식을, 양식을 구하러 사람들을 보내죠. 그런데 문전박대를 당하고 모욕을 당했다는 보고를 듣고 이제 그들을 멸하려 가는 길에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그 감정적인 보복을 돌이켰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배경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배경이 나와요. 사무엘이 죽고, 사무엘이 죽었어요. 자기가 마지막 남은 보루, 도움이라고 생각했던 사무엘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다윗 일행이 어디로 도망을 가느냐면 바란 광야, 그 사울이 있는 데로부터 가장 먼 쪽, 남방 네게브, 브엘세바, 남방 브엘세바 네게브 사막 쪽에, 아, 브엘세바가 최남, 사람이 살 수 있는 최남단이잖아요. 거기에서 이어진 그 광야가 바란 광야입니다. 할 수 있는 한 가장 멀리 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바란 광야에 먹을 것이 <laughs> 없었겠죠. 그런데 마침 자기가 돌봐주었던 아, 나발의 양떼에 양털 깎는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양털 깎는 것은 마치 농민들에게서는 추수의 때와 같은 거죠. 그래서 기쁨의 날이고 잔치하고 손님들을 초대해서 음식을 나눠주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절부터 보시면 내 이름으로, 다윗이 자신 있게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이러이러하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엔 자신이 있었고 그렇게 지켜준 그 양떼니까 내 이름 대면 당연히 양식 줄 줄 알았던 거죠. 그래서 가서 얘기를 했는데 나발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뇨? 요즘, 요즘에 주인에게서부터 억지로 떠나는 종들이 많다던데 그런 자 중에 하나 아니냐? 어디로서인지 알지도 못하는 자에게 내가 왜 내 종들 위하여서 마련한 음식을 나누어 줘야 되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은 누구며, 너희는 지금 다윗의 사자라고 와서 내게 다윗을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나 다윗이 누구인지 알아. 그런데 요즘의 시대 상황을 한번 보자고. 지금 사울 왕이 이새 아들을 잡기 위해서 어, 군대를 동원하고 그 지금 그런 상황 아니야? 아, 이 사람은, 나발은 다윗을 몰랐던 사람도 아니고 이 정치적인 상황을 몰랐던 사람도 아닌 거죠. 지금 사울이 다윗을 쫓고 있는, 그래서 쫓겨다니는 신세에 있는 다윗을 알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이 자, 칼을 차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칼을 뽑지 말라고 말렸던 다윗이죠. 사울을 향해서 no mark chance, 그 어, 깊은 동굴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 자리에서는 진짜 한 방 한 칼이면 모든 어, 도피 생활이 끝나고, 그럴 때는 참을 수 있었던 다윗이잖아요. 칼을 거둬라 그랬던 다윗인데 이제 칼을 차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이 어, 반응하는 이 어, 격분, 이것은 합당한 격분입니까? 다윗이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 어, 보복하는 것은 어, 신명기에 보복은 하나님께서 하는 거라고 삼십이 장에 나와 있단 말이에요. 신구약을 통틀어서 보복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의 잡이라고 분명히 나와 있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알고, 그것은 머리로 아는 것이고 지금 속에서 참을 수 없는 격분 상태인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했던 다윗이 자기의 명예가 짓밟히는 것은 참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것이 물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문화권이 그렇죠. Honor, shame culture, 수치 문화, 체면, 체면이 중요하고 명예가 중요한 문화이죠. 물론 또 거기다가 다윗의 젊은 나이에 또 이름이 더럽혀졌을 때 속에서 또 자존심이 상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 정당, 하나님께서 그 정당하다고 하실 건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의 모습을 봅니다. 저는 뭐에 발끈한가? 뭐는 참을 수 없는가? 여러분도 혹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현대 사회의 우상을 돈, 섹스, 권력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예, 돈 부분에 있어서는 청렴하게 유혹을 잘 피할 수 있는 사람도 어, 섹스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 많고요. 이 두 가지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사람이 권력을 잡기 위해서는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신념을 다 접어버리고 자기의 믿음, 자기의 양심까지도 뒤로 하고 권력을 쟁취하려는 사람들이 있죠. 예, 저는 거기에다가 명예를 한 가지 더 하고 싶습니다. 명예. 예, 요한일서에 보시는 대로 이 세상의 아, 것들, 세상을 사랑치 말라. 그 세상의 그 내용의 본질이 뭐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 가지에 다 걸려 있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나를 격분케 만드는지, 어떤 것이 나를 어, 꼭지가 <laughs> 열리게 만드는지. 여러분, 지금 다윗, 다윗이, 이 다윗의 경우에는 그게 명예인 거예요. Honor shame culture 때문에 그랬든지 아니면 honor shame culture 중에 자존심과 함께 더해져서 그랬든지, 다윗은 지금 이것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상을 쭉 보시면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지금 연단해 가시는 과정이다, 지도자로 준비시키는 과정이다, 이 말씀을 쭉 드려왔는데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다윗 가운데 있었던 이, 이 부분, 이 부분을 다루셔야 되는 거예요. 이 지금 다루시는 장면인 겁니다. 그래서 어, 나에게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계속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때 그 얘기를 예, 나발의 집에 한 지혜로운 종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해줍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아비가일이 모르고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저 문 밖에서 문전 밖에 집안에 들어오기도 전에 그 사람들 열 사람들의 행, 행렬이 보이기도 전에 집안에 들어왔더라면 아비가일이 눈에 띄었을 텐데 저 멀리서 내쫓아버린 거죠. 이 정도로 어, 모욕을 했다는 것을 종이 지금 이야기를 해줍니다. 실은 근데 그 다윗의 일행은 우리를 얼마나 선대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 나발 주인이 이렇게 모욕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다윗, 어, 아비가일의 반응은 급히, 십팔 절에 보면 아비가일이 급히 떡과 어, 양식과 건포도, 무화과 뭉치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종들에게 나귀에 실려서 먼저 보내고 자기가 뒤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정말 지혜로운 여인이죠. 그래서 요즘에도 미국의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이 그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잠언이 말씀하는 지혜는 무엇인가? 내 입의 말로 네가 얽혔느냐? 네가 얽혔으면 내 입의 말로 인하여 네가 잡히게 되었으니, 이 집안의 대표 어리석지만 나발, 그 사람의 말로 잡히고 얽혔다. 그러면 내 이웃의 손에 네가 빠졌은즉 너는 곧 가서, 하나님의 지혜는 급히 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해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지 말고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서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새가 올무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빨리 가, 빨리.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인데 그 지혜대로 지금 아비가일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일행과 마주쳤을 때 또 급히 나귀에서 내려, 또 급히 내려서 얼굴을 땅에 대고 이 지혜로운 아비가일이 하는 얘기를 가만히 읽어보십시오. 구절 구절이 다윗의 남자들 자존심 건드리면 그냥 남자들은 쉽게 무너지잖아요. 얼마나 부드러운 말인지, 얼마나 올, 올, 어, 부드러운 혀, 올량한 혀인지. 여기 보시면 어, 여종은 내 주에 보내신 소, 어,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지금 다윗은 어, 이 집안의 집안을 그냥 어, 멸해버리기로 하고 왔는데 이 집안에는 이 사실을 알지도 못하는 무고한 자들이 있습니다. 무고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을 어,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죄악시하죠.
다윗도 민감했던 부분인데 그 부분을 딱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친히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든지 또 친히 보수했다든지, 그거 다윗 당신도 마음속에 친히 보수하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부드럽게 흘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워 주실 겁니다. 왕조를 세워 일으켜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이 말씀 속에 뒤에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사사로운 보복, 그거 하면 안 되시죠. 여호와의 싸움을 어, 싸우셔야죠. 예, 그리고 나중에 반드시 왕으로 왕이 될 터인데 그날에 왕의 그 경력에, 리더십의 그 경력에 하, 근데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아, 무죄한 피를 흘린 적은 있다. 그 아, 갈멜에 그 사람의 집을 진멸하면서 알지 못하는 무죄한 자의 피도 좀 흘렸다. 또 원수를 갚으면 안 되는데 친히 원수를 갚았다. 이러한 기록이 경력사항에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다윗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물매 돌로 골리앗 잡은 거 우리 그거 다 알고 있습니다. 물매로 던지듯 용어를 쓰는 거 하나하나가 다윗 아, 아비가일이 하는 말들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 여호와께서 친히 원수를 갚아 주실 것입니다. 와, 이렇게 나오니까 다윗이 아비라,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너의 지혜를 칭찬할지로다. 이렇게 나는 신실하지 못해서 감정 따라 격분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 그것도 뒤로 한 채 보복하려고 했는데 너를 보내서 나를 영접하게 하신 하나님이 너무 신실하다, 너무 선하시다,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너의 지혜, 어, 내 마, 자존심 상했던 그거를 다 풀어주면서 내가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게 만든 내 지혜, 너 지혜를 칭찬하노라. 여러분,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어떤 사람은 펜이 칼보다 강하다고 하는데 이 말씀에는 혀가, 그것도 여인의 혀가, 지혜로운 여인의 혀가 칼보다 강하다는 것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발이 죽고 아비가일을 다윗이 아내로 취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이 지금 다윗의 약점 하나를 아, 다루고 계시다. 어, 저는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는 이렇게 온순하게 보일지 모르는데요. 저도 어떤 부분에 탁 걸리면 그냥 폭발하는 것을 제가 어, 체험을 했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예. 우리 애들도 놀랬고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laughs> 폭발할 수가 있지? 예. 그런 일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걸 통해서 저는 제 내면을, 하나님은 이미 아셨죠. 그거를 제가 저러면 폭발한다는 걸 하나님은 아셨죠. 근데 너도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도 너 자신을 알아야 된다. 만일에 다윗이 이 모습 이대로 왕이 되었더라면 사울과 똑같아지는 겁니다. 사울은 뭐 때문에 폭발했죠? 인기. 다, 다윗, 아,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 그 말 한마디에 그냥 뚜껑이 열려버린 거죠. 이것도 다 명예에 관한 거예요. 자기의 인기, 자기의 명예. 이것을 다루지 못한 채 왕이 되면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어, 국가의 군대 삼천 명의 정예부대를 이끌고 다, 블레셋 치라고, 블레셋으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라고 하나님께서 왕 세워주었더니 자기의 정적, 자기 마음에 안 드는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그 온 국가 권력을 동원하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제가 여러분을 보낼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전략 자산입니다. 다윗과 같은 귀한 분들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 여러분들이 대충 되는 대로 가서 가장 역할을 하고, 대충 되는 대로 사장 역할을 하고, 대충 되는 대로 목자 역할을 하고, 그룹장 역할을 하고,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은 어, 자신의 그 약점, 그것을 너도 보아라. 그거 이거 다뤄야 돼. 이거 다루지 않으면 너도 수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할 거야. 무죄한 피를 흘리, 흘리게 될 거야. 그리고 너, 너의 내가 준 너, 어, 너에게 준 그 위치, 그 위치에 너에게 부여해 준 그 힘을 가지고 어, 보복하는 일을 하게 될 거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그래서 지도자는 태어나지 않고요, 지도자는 만들어지고 훈련시켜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또 나를 오늘 하루 동안에 한번 보세요. 나를 폭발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견딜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사람은 이념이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진영이 중요해요. 나는 저 우파, 저 좌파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냥 막 속에서 부글부글부글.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이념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념, 하나님의 음, 하나님의 백성들은 공산주의 속에서도 잘 살고 있습니다. 북한 치하에서도, 어, 힌두교 치하에서도, 이슬람, 이란 같은 극악한 아주 어, 익스트림한 이슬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히려 더 정결하게 살고 있습니다. 더 정련되어 살고 있습니다. 예, 이 땅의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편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 저 중공의, 중국의 공산주의 안에서는 신앙생활 할 수 없나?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온전한 모습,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아, 세워낼 수 있고 정결하게 빚어낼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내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혹시 나를 화나게 하는 부분이 있으면, 아, 내 내면을 지금 보여주시는구나, 나를 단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그 화나게 만든 사람을 내 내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야, 이렇게 <laughs> 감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 다 부족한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어내시고 우리의 약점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자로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또 앞으로 우리에게 있는 그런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들조차도 주님의 선하신 손길로 받고 오히려 신실하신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